네, 다른 지역은 없나? 열 명, 열 명 와야 돼. 열 명. 열 명 안 되면 안 돼요. 열 명, 딱 열 명. 자, 손 잡고 화이팅. 네, 우리 황영웅 팬클럽은 이걸 게임을 잘 할 수 있을란가, 소화를 할 수 있는가 모르겠습니다.
잘하면.
내가 오늘 준비를 많이 갖고 왔는데 차이가 한차가 실어져 있어요 지금. 자, 준비가 다 돼, 준비가 다 우리가 다 됐죠 여기는. 네, 열 명 다 됐나요? 열 명이 다 된 팀은 앉아.
네, 반갑습니다.
앉아. 열 명 다 된 팀. 안 된 팀은 들어가세요 그냥. 이제 집으로 가 얼른. 안 된 팀은 집으로 가. 둘, 넷, 여섯, 여덟.
아까 물어봤더니 아니래요. 어, 어, 아, 앞으로 지나가네 자꾸.
여덟 명 있고 계속 기다리고 있어 여기는. 앉지 말고 일어나. 여덟 명이 여덟 명. 이거 얼른이 얼른 얼른.
어, 앞으로 가지 마세요. 조금 뒤로 오세요.
저희들 민원 들어오니까 조용조용 하는 거예요. 제가 원래 파워풀한데. 됐어 다? 됐어? 그래요? 여기는 지금 애타게 지금 두 명을 찾고 있어요. 네, 자기 지역이에요. 자,
아이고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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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일어섰, 일어섰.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
자, 여러분들 연습 때 잘하. 어머, 어머님 괜찮으시겠어요?
너무 나이 많으신 분이, 너무 나이 많으신 분이 오셔가지고.
어머니 우리 엄마 못할 것 같은데. 아씨, 그 게임이 그 없다. 우리 어머님 못 살겠네 진짜. 게임이 그 좀 A급 게임인데 괜찮겠어? 자, 일단 손 잡어. 옆 사람 손 잡아. 손 잡아. 천천히 진행할게요. 원래 파워풀한데 손 잡아. 옆 사람 손 잡고 연습 한번 하고. 지금 이, 뭐 인자 와서 일명 된다고 그러면 어떻게 돼? 나 지금 시작해야 되는데. <laughs> 나 못 살겠어. 얼른 빨리. 아니 열 명이 어딨어? 오메 못 살겠네. 여기 빨리 와. 충청도인가 거기? 전라도야. 아이씨. 손이 떨어지면 안 돼요. 꽉 잡아.
꽉 잡을.
우리는 한 몸이잖아. 황영웅, 대세남, 대세남. 그리고 여기는 전북, 여기는 울산, 그 다음에 여기 부산, 경기 남부. 어, 그러게 상관없어요. 누님, 누님 안 될 것 같아. 다섯 명밖에 안 되잖아. 네, 여기 나 못 살겠네. 오늘 언제 시작할 거요? 아이고, 막 제가 춤도 추고 그래야 되는데 오늘 아무것도 못하고 있네. 누님들 잘 들어. 우리 황영웅 우리 팬클럽 누님들 손을 꽉 잡아야. 손 띄어지면은 바로 실격. 열 박스, 이거 열 박스요. 꽉 잡고. 여기는 뭐 준비가 된가? 네, 여기는 아이고 뭐. 여기는 연령이 많이 높고. 누님 봤어요? 너는 저리 가. 저리 가.
아니 되겠어. 티켓 갖고 지금 지금 게임해야 되는 티켓 갖고 이게 되겠어? 그, 아니 가방 들고 둘, 넷, 여섯. 여기는 안 될 것 같은데. 되겠어? 아이고 한번 해보게. 아이고 못 살겠네. 한딱하네 계속. 이것이 게임이 어려운 건데. 열 명이 돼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명밖에 안 되구만. 저 누님은 계속 빨리 와, 빨리 와. 야, 너 빨리 와. 언제 할 거요? 빨리 와, 빨리 와, 너 빨리 와. 여기 누님도 평균 연령이 육십칠 세인 것 같은데 여기는 괜찮으세요? 아니요, 오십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손 꽉 잡아. 아, 또 같이 해야 되네. 미쳐버려. 뭐 하는 건데 물어봐, 물어 나한테 지금. 꽉 잡아, 꽉 잡아. 꽉 잡고 못 하겠으면 포기해. 잘 들어. 발 넣지 말고 누님. 발 넣지 말고. 자, 발 넣지 말고. 발 넣지 말고. 잘 들으세요. 훌라후프를 몸으로 연결해서 저 끝까지 가는 거예요. 아, 한번 해보게. 자, 들어. 들어. 준비. 훌라후프. 어, 몸으로. 준비 시작. 자기 몸으로 들-, 아야, 아야, 아야. 손을 꽉 잡으라 했잖아. 아따, 내가 못한다 했잖아, 누님들. 아씨. 그렇지, 넣어봐. 손 꽉 잡고. 아야, 아야, 아야. 손을 꽉 잡으라 했잖아. 꽉 잡고. 그렇지, 너 해봐. 아따, 누님들 잘 안 되겠는데. 아이씨. 오늘 깝깝하네, 깝깝해. 돌리긴 안 해. 자, 해봐. 해봐. 어. 아니, 지금 하고 있잖아, 시범. 얼른 해. 얼른 해, 얼른. 손을 꽉 잡고 넣어봐. <laughs> 손을 꽉 잡고 넣어. 그렇지. 손을 꽉 잡아. 그래, 그러므로 너 다리를 밑으로 해서, 해서 밑으로 넣어.
몸을 넣어야 되는데 못 넣고 있습니다.
다리를 밑으로 해서, 그래, 옆으로 해, 줘. 그래, 머리를 올려. 그렇지. 다리 올리고. 그렇지. 손 올려줘. 손 올려주고 이렇게. 그렇지. 그렇게 해서 올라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자, 연습 한 시간 하고, 예, 경기 오 분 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 오늘. 그러면은 세 시 오십 분이 되면은 우리가 이제 콘서트 보러 가야 돼요. 네. 그 우리 누님들 화장실 갔다 가셔야 돼요. 화장실 좀 멀어요. 그래서 화장실 꼭 들렸다 가시고, 예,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봐, 얼른 해보세요. 아니, 하나만 연습하면 돼. 네, 여기는 못 하잖아. 봐봐, 아직도 안 하고 있잖아요. 네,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네, 오늘 언제 들어갈라고 모르겠네. 그니까 하는 거지. 근데 어, 황영웅 우리 팬클럽이 똑똑하다고 들어서 내가 지금 오늘 이걸 연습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근데 안 똑똑하네 좀. 이게 내가 저거를 잘했어. 오자미 던지기를 잘한 거예요. 네, 여기는 잘하고만 부산하고 울산은. 그래, 한 번 더 연습해봐. 부산은 잠깐만, 여기가 오늘 부산이 좀 잘하고만 부산 한번 해봐. 자, 가봐, 가봐. 손 꽉 잡아, 손 꽉 잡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오이구, 오, 잘하네 우리 부산. 오, 그 부산. 그렇지, 그렇지. 야, 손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 손을 띄면. 네, 경고. 그렇지. 응.
네네. 발로. 그렇지, 그렇지. 올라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잘하네. 오유, 오, 잘하네. 오, 발로도 하고 손으로도 하고. 네. 자, 올라가. 손을 절대로 놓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네. 제가 왜 열 박스 건지 알겠죠? 사십삼만 원이에요. 이거 굿즈가. 네. 오늘 연습을 세 시 사십 분까지 하고 십 분 하고 끝내고 <laughs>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이 많은데 지금 여섯 개 남았는데 미치겠네. 네. 네. 손 잡고, 그렇죠. 네. 네. 여기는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지금. 네. 네. 여기는 좀 안 될 것 같은데 잘. 지금 봐요. 발로 잘 밀고 있잖아요. 몸을 통과를 해야 되는데. 네. 어, 계속, 아니, 해봐, 해봐. 연습을 해봐야 돼. 자, 가보세요, 한번. 출발! 출발! 어이, 갑니다. 오케이. 아다, 우리 누님도 잘하네. 어, 어, 좋아, 좋아. 그렇지. 그 넣어야 돼. 얼른 넣어야 돼. 그렇죠, 그렇죠. 오, 잘하네. 오케이, 오케이. 예. 연습이 필요해, 이렇게. 네. 오, 좋아요. 오, 좋아. 오, 잘하네. 대세남. 좋아, 좋아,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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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렇게 하면 끝이요. 오케이. 와, 다시 해보게요. 이쪽으로 와봐. 자, 누님들. 자, 전체 앉아, 앉아, 앉아. 이쪽 보세요. 이게 샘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얼마나 잘한가 보세요. 자, 준비해봐. 대세남. 잘 보고 하세요. 준비, 시작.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어이구, 어이구, 다리, 다리. 우. 야, 오늘 일 등 후보. 야, 열 박스. 사십삼만 원 상당. 우, 굿즈. 황영웅. 우리 가수님의 굿즈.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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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손 안 떼고 봐봐. 잘하잖아요. 이렇게. 네. 자, 좋습니다. 어이구. 우. 자, 갔다가 다시 와야 돼요. 그렇지. 다시 거꾸로 와야 돼. 그러면 여기까지 오면은 일 등으로 인정을 하고 제가 열 박스를 준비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습하시고 일 분 뒤에 시작하겠습니다. 일 분 뒤에. 일 분 뒤에 시작하겠습니다. 일 분 뒤에. 회원님들, 회원님들 이제 하실 수 있겠죠? 네. 이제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은 일 등으로 인정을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손을 떼면은 실격이에요. 손을 꽉 잡으세요. 음.
자, 훌라후프를 손에 쥐고 계세요. 여기로. 자, 야, 멤버가 교체가 되는데 손을 떼시면 안 돼요. 절대로. 손을 꽉 잡으셔야 돼요. 네.
너무 따닥따닥 붙었다.
자, 준비가 되는 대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해야 돼요. 네, 후발 주자가 있어서 저도 힘드네요. 회원님들 준비 다 됐어요? 네. 자, 손을 잡고 있고 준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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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이렇게 좀 잡아요. 여기 이렇게 잡아야 돼. 자, 됐어요? 오케이.
이쪽에 찍어, 여기. 여기 여기 있으시.
팔 때 찍어줘야 되겠다.
영웅시대.
예, 예.
원래 한 팀이 열 개씩 주는데 오늘 내가 열 개만 갖고 오길
몸이 막 가방에.
에이아이, 에이아이 영상을 너무 잘.
잘했어요. 열 개 했으면 오늘 날 새네. 날 새.
그거 다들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맨날 구독 눌러줘.
아, 감사합니다.
네, 아직도 저 팀은 지금 연습 중입니다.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예.
네, 갑자기 하신다고 그래서 뭐 많이 힘듭니다. 네. 평균 연령 육십칠 세. 알았어.
저, 제가 재밌어서 하는 거예요.
준비.
제가
그러면 여기가 만약 이기면 오늘 이십 박스를 들 테니까 그 대신에 가족관계 증명서를 저한테 주세요.
가장 큰 문제예요.
네, 나이를 한번 봐서 육십칠 세가 넘어야지 두 박스씩 줘. 뭐 <laughs> 괜찮겠어요? 꽉 잡으시고 준비. 갔다 오시는 거예요. 갔다 오시는 거예요. 준비. 감독님, 오빠가 돌아왔다 준비하고 음악으로 갑니다. 오늘 크게 못 들어요. 아파트가 많아요. 시작합니다. 출발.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우리 황영웅 만세. 오빠가 돌아왔다. 우리 회원님들과 함께 게임. 우! 울산 아직도 못 나가고 있습니다. 울산. 손 뛰면 안 돼요. 손 뛰면. 손 뛰면 실격. 자, 다시 갑니다. 자, 과연.
빨리, 빨리.
화이팅! 역시! 대세나 이 등은 없어. 예.
아이고, 웬일이야, 잘하네.
오케이.
자, 이 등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등은 자, 훌라후프 주시고 동그랗게 만드세요. 자기, 자기 지역별로 동그랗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자, 지역별로 동그랗게 열 명씩. 자, 준비됐어요? 자, 댄스 타임 갑니다. 댄스 타임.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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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슈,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야. 자, 이 등은 댄스로. 자, 손머리로 함성. 좋아. 역시. 슈. 우리 천안 아산. 자, 잠시 후 열차는 천안 아산역에 도착합니다. 와죠. 대세남이 천안 아산이었구나. 슈. 오케이. 오케이. 이 등은 제가 반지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반지. 반지. 일 등은 대세남. 여기는 이걸로 드릴게요. 이거 삼만 삼천 원짜리 굿즈. 이 등 과연. 슈. 지역에 한 명이 한 명, 한 명, 한 지역에 한 명, 한 지역에 한 명. 훌라후프 잘 돌리신 분이 계세요. 네. 만약에 진짜 못 돌리신 분이 나오시면 지역장님께 벌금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밥값을. 오, 그렇죠. 한번 연습 한번 하고 해요. 네, 한번 돌려보세요. 누님, 안 되겠는데? 되겠어? 안 되겠는데? 네, 너무, 예, 너무 건강하셔서. 누님 안 될 것 같아. 그래, 다른 사람 얼른 와. 아따, 나 진짜로 해야 되는데 오늘 무조건 나오시면 안 돼요. 진짜 잘하신 분이 나와야 돼. 오메 오늘 힘드네. 네, 그래. 네, 잘, 잘 돌리신 분이 나오세요. 이거는 삼 등 선물. 일 등이 대세남이 이거 열 개. 그 다음에 여기 오늘 아까 우리 육십칠 세 인천, 인천 맞죠? 인천이 반지 열 박스. 자, 그 다음에 훌라후프 대회에서 여기서 또 열 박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우산이 된가 모르겠네. 한번 봐봐야 되겠네, 숫자를. 네. 자, 오케이. 누님 괜찮아. 오! 누님 거기서 다리, 오른다리 하나 들어봐. 들어봐. 오늘 뭐 쫄바지를 입고 와버렸어. 네, 옷을 이쁘네, 옷이. 네, 아이고, 송애교. 네, 지역에 한 명. 열 개 있어. 그래, 알았어. 누님 돌려봐. 이쁘니. 네. 네, 안산 하나 오늘로 빨리 갖고 오세요. 훌라후프 또 있어, 여기. 네. 안산도 자.
그 우리 회원님들 뒤로 좀 물으시게요. 네, 우리 좀 물러서. 이것도 경연대회니까 제가 선물을 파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줄 수 있는 선물이 있어요. 그래서 삼 등 선물은 따로. 네. 자, 음. 자, 옆으로 좀만 더, 더. 대세남 옆으로 좀 더. 와, 나 강원도에서 앞서 강원도 영심이. 와, 몇 시간 걸렸어요, 영심이? 다섯 시간. 좋았어. 자, 자, 출, 준비하시고. 음향 감독님, 어, 우리 황영웅 가수님 거 노래 준비하시고. 자, 잘 들으세요. 누님들 잘 들으세요. 자, 돌려서. 자, 돌리기 연습 한번 하겠습니다. 음악 없이. 자, 돌리고. 오른쪽으로 한 바퀴 돌아. 돌면서. 오, 잘하네. 오, 좋았어. 왼쪽 다리 삼 초간 들어. 하나, 둘, 셋. 이쁘나? 왼쪽 다리 들어야지. 송혜교. 아따, 쫄바지가 너무 이쁘네. 네. 이건 어디 백화점에서 샀어요? 지하상가에서. 네, 그러니까 지하상가에서 샀구만. 네, 알았어. 아이고, 쫄바지 못 살겠네. 귀염둥이. 네. 그 뭐냐, 반틈 자르신 것 같은데. 네, 바지를. 네, 괜찮아. 이뻐, 이뻐. 네. <laughs> 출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황영웅 가수님 거 노래로 출발하겠습니다. 여기는 아, 참여하실 거예요, 안 하실 거예요? 아니, 한 번 해본 것이 아니라 못하면은 지역장님 부를 거예요. 아, 오늘 밥값을 내야 돼. 소 한 마리 값을 내야 돼. 칠백만 원을. 네, 괜찮겠어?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역시 우리 황영웅 우리 가수님 팬클럽은 정말 적극적인 게 너무 좋네요. 네. 네. 십이월 초에도 예, 다른 팬클럽도 제가 했거든요. 네. 자, 과연 오늘의 일 등은 우리 누님들 하는 거 봐서 제가 어, 스타일이 있어요. 그거를 안 지키시면은 떨어지시는 거예요. 오른다리, 오른다리 삼 초 들어와. 하나, 둘, 셋, 내려. 왼다리 하나, 둘, 셋 돌리면서 오른쪽으로 두 바퀴 돌아. 안 돼. 아, 어려워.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알았어. 자, 자, 준비. 자, 감독님 음악 준비하시고 준비. 시작! 출발! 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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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아야, 니만 떨어지면 되는데 왜 옆에 사람까지 그래 불어? 뭘 다시요? 안 될 것 같아. 여기 구제불능. 어디야? 대세나. 다른 사람 바꿔줘, 대세나. 안 되겠어? 그래, 바꿔, 바꿔, 바꿔. 그리고 옆에 사람 그대로 놔두고 들어가서 옆에 사람까지 안 돼불잖아. 여기는 어디야? 영남. 오케이, 좋았어. 준비됐어요? 자, 이제 진짜입니다. 연습 없습니다. 준비하시고. 네. 오, 에어로빅 하신가 봐요. 네네. 오, 준비. 시작! 출발!
아주 안정적이네. 안정적이요. 좋구만요. 자, 그래 놔두고 들어가세요. 그래 놔두고 옆에 사람 옆에 사람 다치면 안 돼. 그래 놔두세요. 그래 놔둬. 여유가 있어. 우! 자, 일 등은 대세남, 이 등은 우리 인천. 자, 삼 등은 과연 만세! 울산! 웜이 우리 엄마 어찌까해. 아이씨, 엄마 이거 줄라겠는데 못 주게 됐네. 자, 먼저 여기 여기 오늘 대표님 한 명 오세요. 대표.
울산 난리 났어요.
대표. 이분 대표예요?
울산 난리 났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저한테 선물 열 박스.
울산 난리 났습니다. 울산 난리 났어요. 울산 꽃빵님 화이팅! 울산 꽃빵님, 울산 꽃빵님이 일 등 했습니다. 울산 꽃빵님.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게임이 끝났습니다. 안 끝날 것 같았던 게임이 끝났고요. 울산 그동안 댄스하면서 다진 실력으로 훌라후프도 잘하신 것 같습니다. 오늘 대세남, 대세남 일 등,
이거 사만 삼천 원짜리요. 이거요, 이거, 이거. 네.
대세남 일 등, 대세남 일 등 했어요.
자, 우리 평균 육십칠 세 울산.
대세남 화이팅!
울산 이리 오세요.
대세남 화이팅! 대세남 화이팅!
울산.
대세남, 대세남, 대세남 일 등, 대세남.
울산 어디 있어, 울산. 울산 대표. 울산 대표. 아니, 아까 우리 육십칠 세 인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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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
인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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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 어디 있나요?
이리 오세요. 인천 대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인천은 조용한 것 같습니다. 오늘 그 몸에서 몸으로는 대세남 일 등 했고요.
아홉, 열.
인천이 이 등 했습니다.
엄마는 내가 주려고 남겨놨어.
훌라후프는 인천, 아, 울산, 울산.
사만 삼천 원 하나밖에 안 주지. 자, 그리고 오늘 제주도는 뭐 참가를 아예 안 했는데 아직. 네, 잠깐만요. 자, 그 다음에 삼 등이 아까 우리 어 울산, 울산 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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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지.
훌라후프 게임으로 울산이 삼 등, 울산이 삼 등.
아, 부산이 삼 등인가?
대세남 화이팅!
부산, 부산, 부산.
대단하십니다.
훌라후프가 일 등이 누구요?
화이팅!
울산이 울산. 그러면 부산은 없어. 왜 왔어? 왜 왔어?
화이팅! 네,
아니야, 인천이 이 등 했어. 바보야. <laughs> 삼, 오. 아니, 그거 이 등이 없다고. 그건 이 등이 아니야. 그 말이 아니야, 내 말이. 다섯.
대세남 일 등.
안 돼, 안 돼, 안 돼.
감사합니다.
세 개, 두 개.
네, 감사합니다.
자, 그래, 부산 춤 한 번 더 쳐.
화이팅!
준비해. 부산 준비. 됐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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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됐어, 됐어. 아니요, 경남 없어. 아니, 아니, 이제 그냥 이제 끝났어, 끝났어. 안 남았어. 오십 가 있어야 돼.